자, 비니. 아니야, 여보 배고파서 그래. 배고프면 알지? 자, 뭐 먹을래? 숟가락 골라.
뭐, 내 젓가락은 줘야지.
자, 자. 좀 해, 여보도 좀 힘들어 죽겠네.
이게 뭔데?
뭐가? 뭐가, 여보. 나 밥 반 나눈 자, 여기다가. 여보.
아니, 오뎅을 여기다 올리주면 되잖아.
아니, 여기 김치 옆에 놔뒀어. 자. 자. 반씩 놔둬야 돼. 반. 아, 더 줘야 돼, 나는. 난 더 줘야지.
자, 이거 다 먹어라.
아, 그래. 자.
들고 있어봐라.
내 핑크색 동 할 건데, 나.
알았다.
응, 아니야.
반찬 말씀드릴게요.